한때 멀고 먼 왕국의 드론을 조종하는 왕자가 살았습니다. 왕자는 놀라운 기술을 가진 드론을 통해 세상을 넓게 볼 수 있었습니다. 어느 날 왕자는 드론을 날리다가 갑자기 드론이 멈춰버렸습니다. 왕자는 당황스러워했지만 그 장소에는 아름다운 여성이 있었습니다. 여성은 왕자의 드론을 보고 미소를 지었고 왕자는 고마움을 전하면서 드론을 수리하고 있던 차에 커피를 사 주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이야기를 공유하며 서서히 가까워졌습니다. 왕자는 그녀의 따뜻한 눈빛에 마음을 빼앗겼고 여성 또한 왕자의 열정과 재능에 매료되었습니다. 그렇게 둘은 서로를 사랑하게 되었고 드론을 통해 만난 우연한 인연이 시작되었습니다. 왕자는 그녀에게 드론 비행을 가르쳐 주었고 함께 하늘을 나는 즐거움을 나누며 행복한 일상을 즐겼습니다. 이들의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는 마치 동화 속 주인공들처럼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모습은 마치 하나가 된 드론처럼 자유롭고 아름다웠습니다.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소중하고 사랑은 가장 아름다운 모험이자 보상이었던 드론 왕자의 사랑 이야기였습니다.